인생은 만남과 이별의 연속입니다. 마치 강물의 흐름처럼 끊임없이 시간은 흘러가고 사람은 변해갑니다. 그럼에도 마음속 깊이 새겨진 기억은 바래지 않고 영원히 빛날 때가 있습니다. 가을빛으로 물든 하늘 아래 한강의 물결이 황금빛으로 반짝이는 저녁 무렵이었습니다. 서울 근교의 아름다운 경치를 자랑하는 양평의 두물머리에는 관광객들의 발길이 드문드문해지고 고요함이 찾아오고 있었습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한 여자가 다리 난간에 기대어 생각에 잠긴 듯 강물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긴 생머리를 하나로 묶고 흰 원피스를 입은 그녀에게서는 어딘가 쓸쓸한 분위기가 풍겨져 나왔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아라. 부산에서 태어나고 자란 그녀는 출장으로 양평에 오게 되었고 두물머리의 아름다움에 매료되어 홀로 다리까지 걸어온 것이었습니다. 도시의 번잡함에서 벗어나 자연에 둘러싸인 이곳에서 아라는 마음의 평온을 느꼈습니다. 그때 다리 반대편에서 한 남자가 천천히 걸어왔습니다. 그는 아라와 비슷한 또래로 보였고 검은 재킷에 청바지를 입은 편안한 차림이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어딘가 슬픈 기색이 떠올라 있었습니다. 남자는 아라의 곁을 지나치려다 문득 발걸음을 멈추었습니다. 그리고 아라를 향해 저기, 혹시 이 근처에서 사진 찍기 좋은 곳을 알고 계신가요? 라고 물었습니다. 아라는 조금 놀랐지만 남자에게 미소를 지으며 두물머리는 어디든 그림 같아요. 특히 저쪽에 있는 느티나무 아래가 사진 찍기 좋을 거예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남자는 아라의 말에 감사하며 고맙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왔는데 두물머리는 처음이라서요. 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저도 서울에서 왔어요. 아라도 자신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의 만남은 가을 저녁 노을 아래 두물머리에서 우연히 시작되었습니다. 마치 운명에 이끌린 것처럼 두 사람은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에 대해 알아갔습니다. 아라는 남자의 부드러운 말투와 어딘가 애수를 띤 눈빛에 이끌렸습니다. 그리고 남자 또한 아라의 따뜻한 미소와 강인함이 느껴지는 분위기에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두 사람은 저물어가는 두물머리에서 짧은 시간을 함께 보냈습니다. 그리고 헤어질 때 남자는 아라에게 다시 어딘가에서 만날 수 있으면 좋겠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아라도 네, 그러면 좋겠어요 라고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이 만남이 두 사람의 운명을 크게 바꿀 것이라고는 그때의 아라도 남자도 아직 알지 못했습니다. 두 사람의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기쁨, 슬픔, 그리고 애틋한 사랑. 두물머리의 아름다운 풍경을 배경으로 두 사람의 운명은 어떻게 펼쳐질까요?
두물머리에서의 만남을 계기로 지훈과 아라의 교류가 시작되었습니다. 지훈은 역사 연구를 위해 양평에 있는 고찰과 사당을 자주 찾았습니다. 아라는 그런 지훈에게 지역 주민들만 아는 숨겨진 명소나 역사에 얽힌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양평의 남한강변을 따라 자전거를 타고 달리거나 배를 타고 강을 내려가거나 용문산에 올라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는 등 다양한 곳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마치 양평 전체가 두 사람만을 위한 놀이터가 된 것 같았습니다. 지훈은 아라의 밝은 미소에 마음의 위로를 받으며 마음속 깊이 감춰두었던 외로움을 잊어가고 있었습니다. 서울에서의 생활은 그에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명문대에 진학하여 주변의 기대를 한 몸에 받았지만 부모님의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는 부담감에 짓눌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라와 함께하는 시간은 그런 지훈에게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시간이 되어갔습니다. 아라는 지훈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고 그의 고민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웃는 얼굴로 그를 격려했습니다. 지훈 씨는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분명 훌륭한 역사학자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아라의 말은 지훈의 마음에 따뜻한 빛을 비춰주었습니다. 그는 아라와 만나게 된 것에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한편 아라 또한 지훈과의 만남에 운명적인 무언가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을 여의고 할머니 손에 자란 아라는 마음속 깊은 곳에 외로움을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밝게 행동하는 그녀의 미소 뒤에는 언제나 쓸쓸함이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지훈을 만나고 아라는 처음으로 마음을 열고 이야기할 수 있는 상대를 찾은 것 같았습니다. 지훈은 그녀의 이야기를 부드럽게 받아들이고 결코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아라 씨는 정말 강한 사람이네요. 저는 아라 씨처럼 강하게 살아갈 수 없을 거예요. 지훈의 말은 아라의 마음에 깊이 와닿았습니다. 그녀는 지훈에게 자신의 약한 모습을 드러낼 수 있다는 것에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기대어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 주었습니다. 마치 양평의 아름다운 자연이 두 사람의 마음을 정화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행복한 시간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지훈이 서울로 돌아가야 할 날이 다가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서울로 돌아갈 날짜가 가까워질수록 두 사람의 마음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지훈 씨, 서울로 돌아가면 저 잊어버리실 건가요? 어느 날 아라는 지훈에게 불안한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지훈은 아라의 손을 잡고 진지한 눈빛으로 대답했습니다. 그럴 리가 없잖아. 아라 씨는 절대 잊지 못할 거야. 비록 떨어져 있더라도 내 마음은 항상 아라 씨와 함께 있을 거야.
지훈의 말에 아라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것은 기쁨의 눈물이기도 했고 슬픔의 눈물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별의 날이 찾아왔습니다. 두물머리에서 두 사람은 마지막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아라씨, 고마웠어요. 아라씨를 만나서 정말 행복했어요. 언젠가 꼭 다시 만나요. 지훈 씨, 부디 건강하세요. 그리고 꿈을 이루세요. 저도 여기서 지훈 씨를 기다리고 있을게요. 두 사람은 서로를 껴안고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남한강의 물결은 두 사람의 눈물을 삼키고 조용히 흘러갔습니다. 지훈은 기차를 타고 서울로 돌아갔습니다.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을 바라보며 그는 아라와의 추억을 가슴에 새겼습니다. 남겨진 아라는 두물머리에서 지훈의 뒷모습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그 자리를 떠나지 못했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은 양평의 단풍처럼 아름답지만 덧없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추억은 두 사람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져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 후 아라는 지훈과의 약속을 가슴에 품고 대학교에 진학했습니다. 그녀는 지훈처럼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일을 하고 싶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지훈은 대학원을 졸업한 후 역사학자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아라와의 추억을. 시간은 흐르고 아라는 어느덧 대학교를 졸업하고 사회복지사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의 아픔을 딛고 사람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일에 보람을 느끼며 살아갔습니다. 지훈은 역사학 연구에 매진하며 학계에서 인정받는 젊은 학자로 성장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힘이 되어 주었고 꾸준히 연락을 주고받으며 서로의 삶을 응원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또다시 두 사람을 시험에 들게 했습니다. 아라에게 갑작스럽게 백혈병 진단이 내려진 것입니다. 청천벽력 같은 소식에 아라는 절망했지만 지훈에게는 차마 자신의 병을 알릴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지훈의 꿈을 방해하고 싶지 않았고 그가 자신 때문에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라는 혼자 병마와 싸우며 힘겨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지훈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그리고 그를 다시 만날 날을 꿈꾸며 힘든 치료를 견뎌냈습니다. 지훈은 아라의 소식을 전혀 알지 못한 채 연구에 몰두했습니다. 그는 아라와의 추억을 가슴에 품고 언젠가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며 열심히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아라의 부재는 그에게 큰 공허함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는 자신도 모르게 아라를 그리워하며 그녀의 빈자리를 느꼈습니다. 어느 날 지훈은 우연히 아라의 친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라의 친구는 지훈에게 아라의 병과 그녀가 그를 얼마나 그리워했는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지훈은 그제야 아라가 혼자 감당해야 했던 고통과 그녀의 깊은 사랑을 깨닫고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지훈은 곧바로 아라를 찾아갔습니다. 병원에서 만난 아라는 이미 많이 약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지훈을 보자 희미하게 미소를 지으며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지훈 씨. 와줘서 고마워요. 아라의 목소리는 가늘었지만 그녀의 눈빛은 지훈을 향한 애정으로 가득했습니다. 지훈은 아라의 손을 잡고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라 씨, 왜 나에게 말하지 않았어요? 왜 혼자 아파했어요? 지훈 씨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았어요. 지훈 씨의 꿈을 방해하고 싶지 않았어요. 아라의 말에 지훈은 가슴이 미어지는 듯 했습니다. 그는 아라를 품에 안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아라 씨, 제발, 제발 나를 떠나지 말아요. 아라는 지훈의 등을 토닥이며 그의 품에 안겼습니다. 지훈 씨. 저는 지훈 씨를 만나서 정말 행복했어요. 두물머리의 추억 잊지 못할 거예요. 아라의 숨결은 점점 약해졌고 그녀의 손은 지훈의 손에서 힘없이 빠져나갔습니다. 지훈은 아라의 이름을 애타게 불렀지만 그녀는 더 이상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아라를 잃은 지훈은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슬픔에 잠겼습니다. 그는 아라의 빈자리를 채울 수 없었고 그녀와의 추억에 괴로워했습니다. 하지만 아라의 마지막 모습을 떠올리며 그녀가 원했던 삶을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아라의 몫까지 열심히 살아가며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삶을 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지훈은 존경받는 역사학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연구를 통해 사람들에게 역사의 중요성을 알리고 과거를 통해 현재를 이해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는 강의를 할 때마다 아라를 떠올리며 그녀의 따뜻한 마음을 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어느 날 지훈은 양평에서 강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강연을 마치고 두물머리를 찾은 그는 옛 추억에 잠겼습니다. 아라와 함께했던 행복했던 순간들이 떠올랐고 그녀를 향한 그리움에 가슴이 아려왔습니다. 그때 지훈의 눈에 한 여자아이가 들어왔습니다. 여자아이는 아라와 똑 닮은 모습이었습니다. 지훈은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여자아이에게 다가갔습니다. 혹시 아라? 여자아이는 지훈을 보고 맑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저는 아윤이에요. 엄마가 옛날에 두물머리에서 만난 역사 선생님 이야기를 많이 해줬어요. 지훈은 아라의 딸을 만나게 된 사실에 감격했습니다. 아윤이는 아라의 밝고 따뜻한 마음을 그대로 이어받은 아이였습니다. 지훈은 아윤이를 통해 아라를 다시 만난 것 같은 기분을 느꼈고 아라의 삶이 그녀의 딸을 통해 이어지고 있음에 감사했습니다.
지훈은 아윤이와 함께 두물머리를 걸으며 아라와의 추억을 이야기했습니다. 아윤이는 지훈의 이야기를 들으며 엄마의 빈자리를 조금이나마 채울 수 있었습니다. 지훈은 아윤이를 통해 아라의 사랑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고, 앞으로 아윤이와 함께 아라의 몫까지 행복하게 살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두물머리의 아름다운 풍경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풍경은 지훈에게 새로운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아라와의 만남과 이별, 그리고 아윤이와의 만남을 통해 지훈은 인생의 덧없음과 소중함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앞으로도 아라와의 추억을 간직하며 아윤이와 함께 행복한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인생은 만남과 이별의 연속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소중한 추억을 통해 삶의 의미를 찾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습니다. 아라와 지훈의 이야기는 비록 슬픔과 아픔으로 가득하지만 그 속에서 피어난 사랑과 희망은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시간은 흘러 아윤이는 어느덧 대학교에 입학할 나이가 되었습니다. 아라를 쏙 빼닮은 아윤이는 밝고 따뜻한 마음씨를 가진 아름다운 소녀로 자랐습니다. 지훈은 아윤이를 친딸처럼 아끼고 사랑하며 아라의 빈자리를 채워주려 노력했습니다. 아윤이는 어릴 적부터 지훈에게 엄마 아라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들었습니다. 두물머리에서의 운명적인 만남, 아름다웠던 사랑 이야기, 그리고 안타까운 이별까지. 아윤이는 엄마를 만난 적은 없지만 지훈의 이야기를 통해 엄마의 모습을 그려보며 마음속으로 깊이 사랑했습니다. 어느 날 아윤이는 지훈에게 자신의 꿈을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엄마처럼 사회복지사가 되고 싶어요. 아윤이의 말에 지훈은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아라의 꿈을 이어받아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하는 아윤이가 대견하고 자랑스러웠습니다. 지훈은 아윤이의 꿈을 응원하며 아라가 그랬듯 아윤이에게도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습니다. 아윤이는 대학교에서 사회복지학을 전공하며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녀는 봉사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데 힘썼습니다. 아윤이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주었고, 그녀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대학교 졸업 후 아윤이는 사회복지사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노인복지관에서 어르신들을 돌보는 일을 맡았습니다. 아윤이는 어르신 한 분 한 분에게 진심으로 다가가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따뜻한 마음으로 보살폈습니다. 어르신들은 아윤이의 밝은 미소와 친절함에 마음의 위로를 받았고 그녀를 친손녀처럼 아꼈습니다. 지훈은 아윤이가 사회복지사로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며 아라가 살아있었다면 얼마나 기뻐했을지 생각했습니다.
그는 아윤이를 통해 아라의 꿈이 이루어졌음을 느꼈고 아라의 따뜻한 마음이 아윤이에게 이어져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음에 감사했습니다. 어느 날 아윤이는 지훈에게 한 남자를 소개했습니다. 아윤이의 남자친구는 성실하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청년이었습니다. 지훈은 그를 보며 아라를 처음 만났을 때처럼 풋풋하고 설레는 감정을 느꼈습니다. 아윤아, 내가 행복해서 나도 행복하다. 지훈은 아윤이를 딸처럼 아끼는 마음으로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했습니다. 아윤이는 지훈의 따뜻한 마음에 감동하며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시간이 흘러 아윤이는 결혼을 하고 예쁜 아이를 낳았습니다. 지훈은 아윤이의 아이를 보며 아라와 함께했던 행복했던 시간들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아윤이의 아이를 통해 새로운 희망을 발견했고 삶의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지훈은 이제 백발이 성성한 노인이 되었지만 여전히 두물머리를 자주 찾았습니다. 그는 두물머리에 앉아 아라와 아윤이, 그리고 손자까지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추억을 되새기며 미소 지었습니다. 봄바람이 살랑이는 두물머리에는 따스한 햇살이 내리쬐고 있었습니다. 지훈은 강물을 바라보며 아라에게 속삭였습니다. 아라씨, 우리 아윤이가 당신처럼 훌륭하게 자랐어요. 이제는 나에게 손자까지 생겼답니다. 당신이 우리 곁에 없지만 당신의 사랑은 우리 가슴 속에 영원히 살아있어요. 고마워요, 아라씨, 그리고 사랑해요. 지훈의 눈가에는 촉촉한 눈물이 맺혔습니다. 하지만 그의 얼굴에는 평온하고 행복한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그는 아라와의 추억을 가슴에 품고 새로운 봄을 맞이했습니다. 두물머리의 봄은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희망의 계절이었습니다. 지훈은 아라와의 사랑, 아윤이와의 가족애를 통해 삶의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느끼며 앞으로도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행복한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아라와 지훈, 그리고 아윤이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감동과 함께 삶에 대한 여러 가지 교훈을 안겨줍니다. 먼저 이 이야기는 진정한 사랑의 의미에 대해 생각해보게 합니다. 아라와 지훈은 짧은 만남 이후에도 서로를 잊지 못하고 그리워하며 다시 만났을 때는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운명적인 사랑을 키워나갑니다. 비록 아라의 죽음으로 두 사람은 이별하게 되지만 지훈은 아라와의 추억을 평생 간직하고 그녀의 딸 아윤이를 통해 아라의 삶을 이어갑니다. 이는 진정한 사랑은 단순한 감정을 넘어 서로를 존중하고 아끼며 어려움 속에서도 함께 극복하고 성장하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또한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을 극복하고 그 사람의 꿈을 이어받아 살아가는 모습은 우리에게 깊은 감동과 희망을 선사합니다.
이 이야기는 또한 가족의 소중함을 일깨워줍니다. 아라를 잃고 깊은 슬픔에 빠진 지훈에게 아윤이는 삶의 희망이 되어줍니다. 아윤이는 지훈에게 아라의 모습을 떠올리게 하고 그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원동력이 됩니다. 지훈은 아윤이를 친딸처럼 아끼고 사랑하며 아윤이 또한 지훈을 친아버지처럼 따르며 서로에게 의지합니다. 이처럼 가족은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든든한 버팀목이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함께 성장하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가족의 소중함을 잊지 말고 서로 아끼고 사랑하며 함께 행복한 삶을 만들어가야 합니다. 아울러 이 이야기는 삶의 덧없음과 소중함을 보여줍니다. 아라는 갑작스러운 병으로 세상을 떠나고 지훈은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을 겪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삶은 언제나 예측할 수 없으며 소중한 사람과의 시간은 한정되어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따라서 우리는 현재에 충실하고 후회 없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표현을 아끼지 말고 매 순간을 소중하게 생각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삶의 지혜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솔직하게 마음을 표현하고 후회 없는 사랑을 하세요. 아라와 지훈처럼 갑작스러운 이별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평소의 마음을 표현하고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가족의 소중함을 잊지 말고 서로 아끼고 사랑하며 힘들 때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세요. 가족은 어떤 어려움도 함께 극복할 수 있도록 힘을 주는 존재입니다. 삶의 덧없음을 깨닫고 매 순간을 후회 없이 살아가세요. 긍정적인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하며 작은 것에도 행복을 느끼는 삶을 살아가세요. 꿈을 잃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며 자신의 삶을 의미 있게 만들어가세요. 아라와 지훈처럼 어려움 속에서도 꿈을 향해 나아가는 모습은 우리에게 큰 용기를 줍니다. 어려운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베푸는 삶을 살아가세요. 아윤이처럼 타인을 위해 봉사하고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삶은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만듭니다. 아라와 지훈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삶의 아름다움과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동시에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하게 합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 삶의 지혜를 배우고 더욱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